안녕하세요, 마법사 및 머글 여러분, 헬로포터 신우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굿즈는 해리포터 필름 볼트 세트와 해리포터 마법 같은 1년입니다. 많은 분들이 꾸준한 책 리뷰 요청을 해주셨었습니다. 그런데 책 리뷰는 내용을 공개하면 저작권을 위반하는 행위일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한 요청에도 불구하고 제가 책 리뷰는 다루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드디어 오늘 문학수첩에서 협찬해주신 덕분에 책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렇다 해도 책 내용을 다 공개해드릴 순 없습니다. 하지만 책의 전반적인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먼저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한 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법 같은 1년이라는 책이고요. 이쪽에 있는 이 거대한 친구는 해리포터 필름 볼트 세트입니다. 둘 다 일단 너무나 너무나 예쁘죠? 웅장합니다. 아, 정말 정말 멋져요. 이거는 책 권수가 좀 많기 때문에 이 책부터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워. 여기 너무 추워. 일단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컨셉이 좀 독특합니다. 일단 전체적으로는 다양한 일러스트들이 들어있고 지금 표지부터 너무나 너무나 예쁩니다. 뭔가 뒷면은 앞면보다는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일러스트가 일단 너무 예쁩니다. 우와, 이거는 저희가 아는 그 호그와트 가는 배의 느낌과 차이가 있습니다. 거의 뭐 캐리비안의 해적 수준의 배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나 멋지네요. 그리고 이 책들을 쭉 보시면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내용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2월 20일 페트로누스는 어떻게 생겼어요? 해리가 호기심에 차서 물었다. 어떤 마법사가 불러내느냐에 따라 다르단다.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 12장 페트로누스. 이런 내용들이 날짜별로 한 문장에서 10문장 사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뭔가 긴 책을 읽기 좀 부담스러울 때 그냥 한번 쭉 펼쳐서 아무거나 보고, 롱바텀, 만약 사람의 뇌가 금으로 되어 있다면 너는 위즐리보다 더 가난할 거야. 이거 보통 일이 아니라고. 드레이코 말포이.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13장 니콜라 플라멜 6월 2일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또 좀 살펴볼까? 오, 일러스트 봐. 와, 미쳤다. 이 해그리드 개멋있게 나왔는데요? <laughs> 돼지꼬리까지. 와, 이건 너무 귀엽다. 이 해그리드와 이 장면 너무 귀여워요. 와, 이거 소장용 책으로 굉장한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용을 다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몇몇 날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25일 제 생일. 이거 너무 예뻐. 뭔가 이런 걸 보면은 막 설레지 않나요? 어떤 테마파크 같은 느낌인데 해리포터스러움이 묻어있고 일러스트 보는 재미들이 쏠쏠합니다. 이번에는 4월 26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26일은 이제 와이프 생일. 맞나? 맞겠지? 맞아야 돼. 자, 몸 전체가 녹색과 금색의 불길로 이루어진 용들이 불꽃으로 가득한 요란한 폭발음을 내면서 복도를 이리저리 날아다녔다. 해리포터와 불사조 기사단 28장 스네이프의 가장 끔찍한 기억. 그리고 이거는 일러스트가 또 묻혔다리 묻혔다. 사실 저 책 읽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되어 있으니까 계속 보게 돼. 궁금해져. 그리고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12월 24일. 12월 24일은 저희 딸 하윤이 생일인데 크리스마스 크래커 일세. 덤블도어가 기대에 차서 커다란 은색 크래커 한쪽 끝을 스네이프에게 내밀었다. 스네이프는 마지못해 그것을 잡아당겼다. 총소리 같은 빵 하는 소리와 함께 크래커가 분리되더니 박제된 대머리 독수리가 얹힌 크고 뾰족한 여성용 마법 모자가 나왔다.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 11장 Firebolt. 이런 내용이 있었나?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사실 이 책의 컨셉이 좀 독특하다 보니까 해리포터의 한 문장을 손글씨로 적어서 게시물로 올리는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아까 제가 봤던 것처럼 뭐 본인 생일이나 뭐 기념일 또는 그날그날 날짜에 맞는 문장들 이렇게 한 번씩 읽어보기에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격을 말씀 안 드렸는데 가격은 26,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해리포터 필름 볼트 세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